가짜 스펙으로 명문대 합격? 100% 들통나는 이유와 진짜 EC 만드는 법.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연구소 이강렬 박사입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 혹시 주변에서 어떤 유학원 갔더니 EC 과외 활동을 그럴듯하게 다 만들어줘서 명문대 갔다더라 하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럴듯하게 포장된 리서치, 이름만 올린 봉사활동, 돈으로 산 논문, 이런 것들이 정말 미국 명문대로 가는 지름길일까요? 오늘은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지름길이 아니라 100% 실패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은 왜 가짜 EC가 발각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대학의 마음을 사로잡는 진짜 EC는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짜 EC 왜 100% 들통날 수밖에 없을까요? 제가 연구소에서 학생들을 직접 상담하다 보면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봅니다. 학생에게 이 리서치 활동은 어떻게 한 거니? 라고 물으면 유학원에서 라며 말을 흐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남미의 특정 국가에서 심도 있는 리서치를 했다거나 거대 기업과 협력해 소비자 운동을 벌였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학생의 실제 학업 능력이나 관심사와는 전혀 동떨어져 있죠. 이런 것들이 과연 미국 대학 입학사정관들의 눈을 속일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에이, 설마 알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입학사정관들은 많은 원서를 보며 진실과 거짓을 가려내는 전문가들입니다. 가짜 EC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100% 발각됩니다. 첫째, 프로필의 일관성이 없습니다. 평소 과학에 전혀 관심 없던 학생이 갑자기 노벨상 수준의 과학 리서치에 참여했다? 누가 봐도 부자연스럽습니다. 학생의 성적, 에세이, 관심사와 EC는 하나의 그림처럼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추천서가 뒷받침해주지 못합니다. 학생이 아무리 대단한 활동을 했다고 주장해도 선생님의 추천서에 그 활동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나 칭찬이 없다면 입학사정관은 바로 의심의 눈초리를 보냅니다. 셋째, 구체적인 디테일이 없습니다. 진짜 활동을 한 학생은 그 과정에서 무엇을 느끼고 배웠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생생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짜 활동은 봉사 활동을 했다는 한 문장 외에는 아무런 내용이 없는 껍데기에 불과하죠. 심지어 프린스턴 대학처럼 지원 에세이와 학생의 평소 글쓰기 실력을 비교하기 위해 학교 과제물을 제출하라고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철저하게 진정성을 검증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왜 대학들은 이토록 EC에 집착할까요? 상위 40위권 대학 지원자들의 성적은 거의 비슷합니다. GPA 3.8 이상, AP 10개 이상, SAT 1500점 이상. 그것만으로는 변별력이 없는 거죠. 결국 EC는 학생의 열정, 리더십, 끈기, 그리고 인성, 즉 캐릭터를 보여주는 유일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EC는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비결은 간단합니다. 첫째, 일찍 시작하세요. 11학년 때 갑자기 만드는 활동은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8, 9학년부터 자신의 관심사를 꾸준히 탐색해야 합니다. 둘째, 넓이보다 깊이입니다. 10개의 활동을 얕게 하는 것보다 한두 가지 활동을 3, 4년 동안 깊이 있게 파고들며 리더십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셋째, 당신의 가슴이 시키는 일을 하세요. 컴퓨터를 좋아하는 학생은 코딩 동아리를 만들고 환경 문제에 관심 있다면 교내 재활용 캠페인을 주도하는 겁니다. 진정한 열정은 숨길 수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EC는 스펙 목록이 아니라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당신의 이야기 그 자체입니다. 만약 가짜 EC가 발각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단 하나, 100% 불합격입니다. 미국 대학에서 정직함, 즉 integrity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거짓말은 학생의 도덕성에 대한 중대한 범죄 행위로 간주됩니다. 일부 유학원들이 가짜 EC로 명문대 보냈다고 홍보하는 것은 학생의 미래를 담보로 한 위험한 도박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가짜 EC로 대학에 가는 것은 훔친 배로 강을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설사 운 좋게 강을 건넌다 해도 그 배는 결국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력과 진정성 없이는 대학 생활을 절대 버텨낼 수 없습니다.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미국 대학 입시는 성적 경쟁이 아니라 학생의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을 보여주는 과정입니다. 조금 부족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남의 것을 흉내내지 말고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보여주세요. 장기간에 걸쳐 성실하게 쌓아 올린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이야말로 세상 그 어떤 화려한 스펙보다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은 전화 02-780-026이나 메일 tepikr@gmail.com으로 연락 주시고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